며칠 전에 그 김메주와 고양이들이라는 유튜버가 롯데홈쇼핑에서 고양이 관련 용품 쇼호스트? 그런 걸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분이셔가지고 거기 나오는 걸 좀 봤는데, 그 중에서 좀 사고 싶었던 게 요 유산균이 제가 필요했었거든요. 애들이 좀 변비기가 있는 것 같아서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딱 요 조공께 뜬 거예요. 원래 이게 정가가 삼만 팔천 원인가? 그런데 이거 이만 구천 원에 팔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. 이 궁디팡팡이나 이런 캣페스타 가면은 이만 사천 원에도 파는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애들이 좀 급한 것 같아서 제가 못 기다리고 일단 그나마 저렴할 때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번에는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아직 포장도 안 푼 새 거예요. 삼백억을 투입해서 오십억을 보장한다. 뭐 유산균 이런 거겠죠? 좋은 건 다 들은 것 같아요. 조공 애들 간식도 주는데 이것도 좋은 것 같, 좋은 것 같아요. 좋은 게 다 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유통기한도 넉넉하고요. 앞뒤가 똑같네요. 삼십 포 들었어요. 삼십 포면은 한 달용, 한 달용이네요. 한 달. 아, 잘 안 돼요. 이렇게 박스 안에 포장이 되어 있어요. 아, 혼자 하니까 힘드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나씩 뜯어서 주면 될 것 같아요. 자르는 선 있고 한번 줘보겠습니다. 요 조공 프로바이오틱스랑 조공 삼계탕진입니다. 요게 보시면은 보세요. 일 일 일 회 일 포 유산균 그대로 또는 사료와 함께 급여하십시오. 그리고 조공 스틱에 섞어서 급여하시면 편하게 급여 가능합니다래요. 옹심이, 옹심이가 여기 와가지고 또, 음, 저기요, 저기 아저씨, 저기요, 저기요. <laughs> 요거 두 개를 한번 섞어서 줘보겠습니다. 요거죠, 조공. 항상 보는 그 추루짝에 여기다가 끼워가지고 줘볼게요. 가위로 안 뜯고 손으로 찢으니까 잘 찢어지네요. 이게 하얀색 가루인데요. 이렇게 한번 처음이니까 반씩 한번 줘보겠습니다. 생각보다. 이거를 잘 섞어줄게요.
얘들아, 아유, 비비고 난리가 났어. 조심히 기다려요. 한쪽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. 나눠서 Shake it, shake it. 섞었습니다. 이것도 이렇게 shake it, shake it. 가루가 나름 잘 섞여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애들이 잘 먹어야 될 텐데. 비싼 건데, 그죠? 사람 먹는 유산균보다 비싼 것 같아요. 됐습니다. 한번 줘볼게요. 샤. <laughs> 옹심이. 옹심이 하나, 보리 하나. 옹심이는 잘 먹고요. 보리도 잘 먹네요. <laughs> 잠깐 보리 찍고 왔는데 옹심이 벌써 다 먹었어요. 유산균이 향이 뭐 안 세서 그런지 애들이 거부감 없이 잘 먹네요, 다행히. 보리도 맛있게 먹고 있어요. 효과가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, 애들. 옹심이도 끝. 깨끗해요, 옹심이. 더 먹을 거 있네. 옹심이. 엄마, 굶기는 거 아니잖아, 옹심아. 그릇까지 먹는 거 아니지? 옹심이, 왜 보리 거 보는 거야? 보리도 깨끗하게 먹어요. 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 애들 잘 먹네요, 다행히. 제가 한 달간 잘 줘보고 한번 또 후기를 남겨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